가무같이 보이긴 한데 중반처럼 들어가야죠. 이도 마찬가지고 점마다 중반처럼 들어가 있는데 특별한 뭐 어떤 일을 갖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분명히 보면 뭐가 들어있는 것 같 그죠? 판이 예쁘게 들어가 있긴 하는데 원추리 같은데 기업인 같네요. 원추리. 야따, 또 귀한가 보네. 원추리가 잎이 축축 늘어지는데 이것은요 단엽처럼 하나에서 이렇게 여러 개 나왔네요. 그죠? 원추리 기업 같아요. 기업. 잎이 단단하거든요. 여기가 지금 반밭이고, 반밭인데 이렇게 달랑 하나 나와 있네요. 안녕하세요, 사랑란풍입니다. 오늘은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지금 아사리밭에 들어와 있거든요. 가시넝쿨도 있고 여러가지 잡목도 섞여져 있는데, 난도 조금씩 있는데 보니까 예쁜 산반이 있어서 한번 영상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크게 자라진 않았는데 보니까 산반인 것 같아요. 지금 잘 안 보이시죠? 제가 확대를 한번 해볼게요. 잘 먹었죠?
산반 보기가 너무 힘듭니다. 산반뿐만 아니고 지금 시기적으로 봐서 난들이 지금 아주 지금 어중간한 시기거든요. 근데 지금 오늘은 그래도 상당히 성과가 좋네요. 여기 보시면 잘 먹었죠. 그래도 아사리밭에 들어오니까 하나씩네. 요즘 뱀들도 많고 해서 아사리밭 같은데 들어오기가 상당히 좀 그러거든요. 근데 보니까 지금 산반이 오래 심한 것 같습니다. 어미축은요, 짐승들이 먹어버리고 지금 오래만 이렇게 나왔는데 올해 쪽인데 잘 먹었네요. 이거는 올라오면서 구겨졌는데 산반이 상당히 잘 먹었어요. 한번 봐볼까요? 나무 밑에 있어가지고 산반이 잘 들어가죠. 아, 진짜 오랜만에 산반도 보이네요. 여기 보시면은 전부 지금 저 아사리 밭이거든요. 바위도 있고 산반 만나기가 좀 오랜만에 진짜 만났네요. 잘 먹었구만요. 입장이 새 입장인데 가운데 입장도 잘 먹었고 잘 먹었죠. 이놈도 여기도 지금 잘 먹었고 잘 먹었죠. 아따, 오늘은 걔도 남복이 좀 있어가지고 오전에는 소반 예쁜 거 하고 또 오후에는 이렇게 산반을 아주 예쁜 산반을 만나서 좋습니다. 오늘은 짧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